모이슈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내 갈매기야, 내 님은 언제 오겠니? 너는 아직 그대로구나.
현역 가왕이 강문경님 소식입니다. 강문경님이 지난 한일톱텐쇼에서 설운도님의 원곡인 갈매기사랑 무대를 펼쳤습니다. 짧아진 헤어스타일을 보여주며 세련된 모습과 함께 간드러지는 목소리로 무대를 압도했는데요. 어떤 곡을 부르던 자신의 매력으로 승화시키며 이번 곡 역시 본인의 목소리와 찰떡으로 소화하며 마치 자신의 곡이라고 해도 믿어질 만큼 완벽한 무대를 선사했습니다. 모두가 극찬을 보내며 강문경님의 무대를 볼 수 있었습니다. 더운 여름 시원한 보이스로 꾸몄던 강문경님의 갈매기사랑 노래를 감상하시겠습니다.
너는 아직 변함이 없구나. 내 청춘이 흘러가도 부산한 갈매기야, 갈매기야, 갈매기야. 오늘도 기다린단다. 밤이면 부둣가에서 내 사랑 그님은 언제쯤 올까? 수많은 저 배들은 오고 가는데
날개 부러졌어.
내 갈매기야, 내 님은 언제 오겠니? 너는 아직 그대로구나. 내 인생이 흘러가도 천안 갈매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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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갈매기야, 내 님은 언제 오겠니?